다섯 꼬물이들이 폐공장에 같이 있다는 얘기를 이웃 주민에게 듣고는 너무 안쓰러운 마음에 그냥 처음엔 밥 정도나 챙겨줄까라고 갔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상황을 보니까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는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낯선 저를 보고 혹시라도 애기한테 해가 될까 어미견은 굉장히 심하게 저를 경계했어요.
엄마 어디 외출했구나. 아이, 이모 깎아 갖고 왔지. 아이, 귀여워.
그리고 아가들도 절대 제 곁에 오지 않았죠. 곧 쓰러질 것 같은 이 폐공장 안에서 지내고 있다는 게
혼자 나와 있었어? 혼자 나와 있었어. 아이, 예뻐라. 혼자 나와 있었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 어디 갔어?
저렇게 켜켜이 쌓인 어떤 자재물 사이로 제가 들어오면 다 숨어버리고, 그래도 저 녀석은 용감했는지 아니면 궁금했는지 끝까지 저를 봤죠.
앉았어. 이모 깎아줄게. 이모 깎아 갖고 왔지. 여보가라. 깎아먹자, 우리 애기. 아이고. 오, 우르릉 됐어.
그리고는 이내 저 안으로 숨기도 했어요.
어이구, 그랬어.
이렇게 지내기를 몇 날
어딨죠? 엄마 어디 갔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저 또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엄마 어디 갔어? 응. 응. 이모 깎아 먹자.
왜냐면 한 번도 구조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가 이리 와. 아가야. 깎아 먹자, 깎아.
저도 도시에 살다가 이곳에 이사 와서 이런 광경을 처음으로 눈으로 보기도 처음이고요.
아, 맛있는 거. 이거 뭐지? 깎아 먹자. 맛있는 거 깎아 먹자. 이리 와. 괜찮아. 이모 괜찮아.
이때만 해도 저는 심각성을 잘 몰랐습니다.
그랬어? 어휴, 이뻐라. 아가 이리 와요. 이모 요거 깎아 먹자.
그냥 좀 밥 챙겨주고 물 챙겨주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깎아 안 먹어? 이모 갖다 줄까?
근데
애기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아이고.
아이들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엄마 어디 갔구나.
그리고 얼마 전 이 폐공장주도 만났습니다.
아, 여기에 다 물어놓는구나. 우리 애기 어디 갔어요?
정말 끔찍한 얘기를 들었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애기 어디 갔어? 애기야. 아이고. 아니, 저기 뭐지? 형제들은 어디 갔어, 아가? 아이고, 여기다 또 물어다 줬나 봐. 응?